안녕하십니까, 축구형님.
음.
EPL은 언제쯤 시작해요?
다음 주부터 할 것 같은데 8월 16일, 한국 시간 8월 17일 이제 개막이니까.
다음 주부터요. 또 금방 왔어요, 또. 어?
진짜 금방이지.
비시즌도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손흥민 얘기 몇 번 나오고 계약 연장하냐 안 하냐 그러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훅 넘어가면서 자연스럽게 그냥 이번 시즌 다음 주부터 바로 시작한다.
설레발은 엄청나게 많았던 것 같은데 해봐 다.
설레발 장난 아닌데.
<laughs> 민재, 강인이, 손흥민, 황희찬도까지, 황인범도 그렇고 막 이적설이 엄청나게 많은데 하나도 안 돼.
그렇죠. 김민재, 이강인, 손흥민, 황희찬 4명, 황인범. 그렇죠. 하나도 그냥 뭐 무슨 일 있었니?
이제 근데 그 이적 시한이 아마 9월 초일 거야 아마. 그 시간 조금 남아 있어. 시즌 들어가더라도 그 날짜가 있거든.
예.
조금 더 기다려봐야 되는데 그래도 내가 봤을 때는 뭐
별일 없을 것 같다. 라는 게.
지금 상태에서 별일 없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. 지금 상태.
그리고 별일이 없을 만도 한 게 진짜로 실제로 일어나려면은 오랜 기간 동안 막 무언가에 이제 이 아니 땐 굴뚝이 막 이제 피어 올라야 되는데 그런 게 없잖아요. 그러니까
너무 좀 허황된 이슈들이 막 기사 나오고 하니까 하도 기사가 없으니까.
그렇죠. 기사가 없으니까.
<laughs> 하도 기사가 없으니까.
에? 그게 바로 지금 이강인 얘기가 똑같잖아요. 이강인 사우디 간다. 근데 간다가 아니라 갈 가능성이 있을지도 모른다.
모른다.
그 정도. 팀도 없고 뭐 알 나스르도 아니고 뭐 호날두도 뭐 언급해가면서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.
그러니까 좀 어그로성 기사인 것 같아. 그 외신에서 나온 것 같은데 호날두급의 뭐 메가톤급 뭐 이런 <laughs> 3천억, 2,900억, 3천억인데 그렇지는 않은 것 같고.
예. 호날두면은 연봉이 3천억인데. <laughs>
그러니까 그것도 정확한 그 액수도 있는 건 아니야.
그렇죠. 액수도 없죠. 그냥 가장 톱급으로, 최고 연봉급으로 영입을 할 수도 있다. 뭐, 이 정도요.
근데 이제 잉글랜드 뉴캐슬이 제안했던 거는 사실인 것 같고, 그거는 그 외에는 좀 뭐, 그다음에 나폴리도 그냥 말만 있었던 것 같고, 그 외에는 다 그냥 썰이고, 강인 첫 시즌 잘했잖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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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번 시즌 진짜 중요하거든.
그렇죠.
진짜 몸값 높이려면 이번에 좀 잘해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.
그렇죠. 팀에서도 기대를 많이 하고 유심히 바라보고 있고, 그 다음에 출전 시간 계속 늘려주고 있고, 이렇게 하면 이제 두 번째 시즌 잘 하면 이제 안착이 되는 거죠.
그렇지, 그렇지. 그러니까 이강인하고 김민재가 이제 두 번째 시즌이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진짜 우리가 이적 안 하고 그 자리에서 그 팀에서 진짜 성공하는 게 좀 필요하다.
예, 예, 예. 잘 할 것 같아요, 또.
김민재도 잘할 것 같은데 좋은 기사, 그나마 좀 긍정적인 기사가 좀 꽤 나오는 것 같더라고.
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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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이제 잘할 것 같고, 손흥민은 뭐 언제든지 뭐 기대.
손흥민은 어차피 내년 요거 끝날 때까지는 정상 계약으로 돼 있는 거고, 내년 2025, 26 그 후년으로 넘어가는 거를 팀에서 옵션으로 선택할 거냐, 1년 연장 더 할 거냐 말 거냐의 결론은 그때 나는 거니까 뭐 그것도 보면 시간은 아직 충분히 많이 남았어요.
옵션 조금. 근데 손흥민 같이 그렇게 큰 선수들은 보통 1년 전에 해주거든.
그렇죠, 1년.
야, 연봉 좀 높여줄까? 그럼 뭐 재계약을 한 2년, 3년 더 해줄까?
예.
이런 어떤 제안이 되는데 그런 게 없다는 거는 이제
예. 찾는 구단이 없다는 거지.
손흥민이 이제 나이가 좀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고.
예, 예.
그런데 작년 시즌 이렇게 비교해보면 아직까지 팔팔하거든.
그렇죠.
그 정도 기록을 <laughs> 내줄 수 있으니까 우리 팬들이 좀 실망, 토트넘 구단에 실망하는 게 이제 그런 측면이야.
어, 그렇죠.
야, 나이 들어도 다 해줄 건 다 해주고, 주장 역할, 뭐 팀 리더 역할, 그다음에
나이만 보고. 예. 실력적으로도.
포인트 다 해주고 하는데, 머뭇거리면 안 되지. 이제 이거거든.
예. 근데 결국에는 스타급 선수들이 1년 전에 이렇게 계약 연장이 발표되고 하는 건 또 그만큼 그 선수를 찾는 팀들이 엄청 많다라는 얘기겠죠. 그래서 빨리빨리 돈 주고 내가 지금 돈 낼게. 사인할게. 이러니까 1년 전에 또 결론이 나고 뉴스가 빵빵 터지는 거고, 그게 지금 1년이 된 시점보다 지금 흘러가 버렸으니까 그만큼 또 어떻게 보면 현실을 또 정확하게 보면 찾는 팀이 없다는 거죠.
그렇지. 현실이지.
예. 그래서 사우디 얘기가 자꾸 나오는 거고 그런 것 같아요.
현실은 현실이야.
그래서 사우디에 대해서 뭐 이강인, 손흥민 가냐 마냐 뭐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올 때마다 사실 축구 팬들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지가 않죠.
그렇지.
예.
거기 갈 빼사 K리그 와서 잘해야 그건 아니고, 우리 누차 이야기하지만
그렇죠. K리그는 좀 너무했다. <laughs>
지금 있는 뭐 PSG나 뮌헨 이런 좋은 구단에서 그냥 성공하는 게 제일 좋고, 그 다음에 지금 최고의 리그는 뭐 EPL이니까 그리고 또 평가받고 더 많은 연봉을 받고 또 EPL 입성하면 더 좋은 거고, 그 EPL에 국내 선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진짜 좋지만 우리가 볼거리가 더 많이 또 생기고, 전 세계의 시선이 그쪽 사실 EPL에 집중돼 있으니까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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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. 그렇죠. 그렇죠. 예, 예. 사우디 가서 손흥민이 아무리 잘해도 그거 <laughs> 보겠어요, 그냥.
중계도 안 해줘. <laughs> 그지?
<laughs>
유튜브에 어디 한 구석에서도 중계하는 거지.
그치. 그렇죠. 그거 누가 보겠어요? 사우디 리그. 호날두가 요즘 뭐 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, 지금. 아무리 유명해도. 뭐, 그런 거하고 마찬가지로 진짜 어떻게 보면 최악의 경우는 연봉을 몸값을 좀 깎더라도 EPL에 계속 남아있는, 또는 EPL 다른 팀에서도 한번 소속이 돼서 그렇게 하면 또 새로운 재미를 주겠죠, 팬들한테.
뭐 역사성이나 뭐 레전드 이렇게 생각한다면 토트넘에서 계속 은퇴하는 게 제일 또 무난할 것 같고 이제 올 시즌 어떻게 하는가 사실 좀 엄청 중요하잖아.
계속 남는 게 물론 좋고요. 예, 물론 좋고요.
사실 이제 계약 기간 마지막 해이기 때문에 더 중요한 거거든.
네. 예, 예, 진짜 중요한 거죠.
어떻게 기록을 내주느냐가 중요하니까 부상 없이 꾸준하게 지난 시즌 정도만 기록 내줘도 10-10, 10-10 정도 해줘도 뭐 그럼 thank you고.
예. 훌륭하죠. 예. 너무 훌륭하죠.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또 새로운 이제 볼거리 준비를 좀 해야겠어요, 이제. 이제 또 밤에 또 새벽에 일어나서 또 <laughs> 축구 보고 막 해야 되는 시간이 왔습니다.
그러게. 첫 게임이 화요일 날 새벽 4시더라.
아, 또 3시 반쯤 또 알람 맞춰야 되네, 또.
새벽 4시가 제일 애매한 시간에 <laughs> 열심히 달려봅시다, 또.
예. 화이팅!